대통령이 전화를 하기도 전에 이미 곽종근 사령관이 예하부대에 예하 지휘관들한테 의원을 끌어내라고 지시를 했고, 또 마찬가지로 문을 부숴서 끌어내라는 지시를 이전에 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2025년 11월 3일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의 기록입니다.
간단하게 오늘 재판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곽종근 사령관 증인신문이 있었습니다. 오늘 곽종근 사령관의 증인신문의 핵심은 뭐냐면은, 오늘 이 증인신문을 통해서 밝혀진 사실은 뭐냐면, 지금까지는 대통령의 지시를 받고 의원을 끌어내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증언 내용을 보면 대통령이 전화를 하기도 전에 이미 곽종근 사령관이 예하부대에 예하 지휘관들한테 의원을 끌어내라고 지시를 했고, 또 마찬가지로 문을 부숴서 끌어내라는 지시를 이전에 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의 유력한 근거로 얘기했던 의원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대통령이 했고, 그 지시를 받아서 곽종근 사령관이 했다는 주장은 오늘 증언을 통해서, 증인신문을 통해서 모두 다 무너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렇듯 대통령의 지시 없이 곽종근 사령관이 임의대로 지시를 내려서 의원을 끌어내고 그다음에 문을 부수라고 지시한 내용들이 여실히 재판정에서 반영이 됐고, 또 이러한 내용들은 그 전에 증언을 했던 이상현 제1공수여단장의 증언을 통해서도 밝혀졌습니다. 또 모든 증거와 그 내용이 모두 다 알차게 탄탄하게 입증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이 오늘 곽종근 사령관 증인신문에서 가장 중요한 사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번 우리 CCTV를 통해서 국무회의가 있었다는 사실을 밝혔지 않습니까? 또 오늘 곽종근 사령관의 증인신문을 통해서 대통령의 지시가 있기도 전에 곽종근 사령관이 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지시가 있었고, 또 문을 부수고 들어가라는 얘기가 있었다는 사실이 오늘 밝혀졌습니다. 마지막으로 곽종근 사령관에게 대통령으로부터 전화 받기 전에 부하들에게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의원을 끌어내라고 지시한 적이 있습니까? 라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었는데 제대로 답변 못했다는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존나 카리스마 있어.